안녕하십니까, 송라시장 쌀집 한뻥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에 많이 드시는 보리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보리쌀의 종류는 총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. 쌀보리, 겉보리, 늘보리, 찰보리, 납작보리, 할맥, 청보리쌀, 흑보리쌀, 그리고 여덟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찰보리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고 합니다. 찰보리쌀이란 말 그대로 찰기 있는 보리쌀입니다. 하고 밥을 하시는 방법은 하룻밤 보리쌀을 불가놨다가 쌀하고 같이 하는 방법이 최고 좋고, 그게 여유가 안 된다면 최소한 한 시간 정도는 미리 불고 놓은 게 좋습니다. 하고 쌀과 보리쌀의 비율은 쌀이 칠, 보리쌀이 삼 정도가 최고 좋고요. 찰보리쌀에 대한 효능은 동맥경화, 변비 예방, 암 예방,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 나머지 부분은 네이버에 참고하세요. 그리고 보관 방법은 소분해서 밀팩백 거기에 소분해서 냉장 보관하는 게 참 좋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보리쌀 이 탄 늘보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!